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봅니다. 자, 일단 뭐 금요일날 뭐 보합권이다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원전이 지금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고 가는 것이 중요하고 그래야 보유가 됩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어, 돈을 벌기 위해서 막 삼 퍼센트 먹었어요, 오 퍼센트 먹었어요 이런 게 중요할까요? 그런 게 만약에 어, 지속적으로 반복을 시킬 수 있다면 그런 게 중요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게 만약에 단타를 한다. 근데 그 단타가 지속 가능한 사람이 있기는 하지만 정말 지극히 극소수입니다. 우리가 종목군들을 볼 때 반드시 이해를 하고 판단을 내려야 되는 기준은요, 한 가지 내용밖에 없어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뜬다. 가격을 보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게 좋다. 자, 보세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여기 오월 이십팔일 날 거래가 무려 일조 사천억이 터졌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이. 그쵸? 과거에 한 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코스피 전체 거래량, 그쵸? 그게 한 십조 원 정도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군들이 하루에 거래가 터졌을 때 일조 사천억씩 이렇게 터집니다. 자, 이렇게 터졌다는 건 뭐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돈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올라가는 주식을 보고 있다는 건 뭘 보고 있다는 거예요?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고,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건 호재가 있다는 게 됩니다. 여기서 기술적인 내용, 차트가 이때부터 발생을 하는 거예요. 자, 이쪽 구간까지 딱 우리가 줄여서 볼게요. 여기까지 보면 뭐가 나와요? 역배열이고 고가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물량을 맞을 수도 있고, 물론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뭐 에스엠알에 대한 내용이 없었어요? 있었습니다. 똑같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똑같은 상황에서 왜 주가는 지금 이때보다, 그쵸, 만 팔천 원인 이때보단 십 퍼센트 정도 더 높아지고 고가 따지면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높았었던 가격대에서 거래가 되었었던 걸까? 근데 왜 올라가면서 거래가 되는 걸까? 즉 매집 구간이라는 건 올라가는 상황에서 나오는 거지 이쪽 구간에서, 그쵸, 여기서 뭐 개미를 털어가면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개미 털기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정도의 움직임을 보이는 거지 이렇게 나오는 건 추세가 아직 형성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는 것이, 그쵸, 가격을 이해하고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고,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가 낼 수 있는 수익은 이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냐? 일월 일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사백칠십 퍼센트 내 계좌입니다. 제 계좌 수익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종목 수익이 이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제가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관련돼 있는 종목인 우리기술에 대한 내용들까지 다 보여드릴 겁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지. 자, 근데 첫 번째 에이치엘비 한번 볼게요. 매매 타점 한번 보시면 싸게 사지 않는다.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한다. 그쵸? 다 매매한다. 이렇게 삼 퍼센트씩 손절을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쭉 내려서 본다면 일월 달에 삼십 퍼센트, 일월 이십구일 정확하죠? 올려보면 삼월 달에 십팔 퍼센트, 여기 또 삼월 달에 삼월 말이죠. 십삼 퍼센트 이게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나서 떨어지죠. 떨어지고 확인해서 추가적으로 수익을 내는 거죠. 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나서 하한가 가고 이쪽 구간에서 매매 한번 한 결과 삼 퍼센트 손절. 그쵸? 하한가 풀리는 날이에요. 그리고 나서 다음에 매수를 했을 때 이런 식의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자, 매매하는 과정에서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내는 건 정말 중요하고, 어, 주식시장에서 가격적인 이해를 했을 때 이런 정도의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뭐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뭐 에이치엘비를 어떻게 매매했는지를 보여드렸는데 이 내용에 맞춰서 최근 종목군으로 한번 보시죠. 보셔야 될 건 저가에 매수하지 않는다. 올라오는 부분에서 내가 가격을 보고 매수했을 때 단기간의 수익을 장기로 연결시켜서 갈 수 있다. 하지만 그 구간에 나는 수익 실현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다시 재매수 구간을 잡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내가 최저점에 사서 최고가에 팔 수 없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매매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 태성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일월 달에 매매를 한번 했죠. 정확하게. 그쵸? 이랬을 때는 수익이 크지 않아요. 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쭉 빠지고 다시 올라오는 부분 확인하고 나서 보시면 십일 퍼센트. 그리고 나서 또 올라가니까 또 매수, 매도 오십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을 내가 꾸준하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모이고 모여서 계좌 수익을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낸다. 주식시장에서는요, 가격을 이해하는 것만이 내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가격적인 부분을 이해하는 거에 맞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 이평선에 대한 부분 그리고 배열도에 있는 부분을 정확하게 종합해서 매매를 했을 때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재룡산업, 덕산테코피아, 재룡전기 이런 식으로 유월 이십일일 날 진행이 됐습니다. 자, 재룡산업 한번 보시죠. 내용 보시면 유월 이십일일 날 금요일이죠. 이십칠 퍼센트 상승했다. 근데 뭐예요? 싸게 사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 살 수 있었으면 저도 좋겠는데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확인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런 과정에서 매매를 했을 때 이십칠 퍼센트씩 강세를 보이는 구간에 내가 종목을 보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전에도 제가 수익을 봤기 때문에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오월 팔일 날 삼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낸 것도 당연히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가능하다. 자, 원전 관련돼서도 제가 이야기를 드린다고 했으니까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을 보기 전에 먼저 움직였었던 종목이 있었다는 겁니다. 두산 보세요. 매수, 매도 십사 점 칠 퍼센트. 그쵸? 이런 식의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 우리기술 보세요. 매수, 매도 이십삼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 수 있고, 두산에너빌리티까지 연결시킨 결과 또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미증시에서 주말이죠. 이제 에스엠알이 오 퍼센트 정도의 급등세를 또 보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원전은 대안이 없습니다. 그쵸? 이런 부분을 반영했을 때 우리는 싸게 사지 않더라도 수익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잘 모르겠다, 자, 가격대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그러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방법을 그쵸? 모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 제가 지금까지 어떤 타점을 공략했는지입니다. 정확하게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매매를 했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리고 이런 구간을 이해하는 건 가격적인 이해가 필요하다. 언제 사야 된다? 올라갔을 때 올라갈 종목을 내가 사전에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어떻게 하다가 여기 딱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운이 좋은 거예요. 열 번 하면 열 번 다 고가에 매수해야 됩니다. 어떤 종목은 저가에 사도 돼요. 어떤 종목은 고가에 사세요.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정확하게 하나의 기술을 가지고 주식시장에서 적용을 시켰을 때 손절의 경우도 있지만 그 손절하는 게 통제 가능한 범위 내에 있다면 이 구간에서 내가 매매를 꾸준하게 진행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수익 모델을 만들어서 동일하게 적용시켜서 이 정도의 계좌 수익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고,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먼저 가격이 올라가고 나서 지금 보세요. 에스엠알 이제 한다 만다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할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하는 과정에서 뭐가 나와요? 반대들이 나올 겁니다. 근데 에스엠알로 할 경우에 뭐가 나와요? 반대가 줄어들 수 있어요. 왜? 반경이 좁거든요. 자, 원래 대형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대형 원자로가 여기 있으면 요렇게 요 거리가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정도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근데 에스엠알은 요렇게 삼백 미터입니다. 삼백 미터. 설치가 용이하다. 그쵸? 그리고 지금 전기 부족 사태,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오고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폭증하면서 이쪽에서 사용하는 전기가 어마어마해졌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전기 부족 사태가 나옵니다. 전기 생산 늘릴 수 있겠죠. 근데 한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탄소 배출도 함께 낮춰야 된다는 부분. 전기 생산 늘린다, 탄소 배출 낮춘다. 역의 관계를 가-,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걸 달성을 해야 된다. 그렇게 달성하려면 뭘 만들어야 된다? 원전 말고는 답이 없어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소통방에서 가격적인 부분이 먼저 작용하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 시세를 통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요. 언제 어느 타점에 공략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이해는 무조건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이해했을 때 가능하다는 점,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매매하는 구간을 보면 이 주 안에 처리가 되고 이 주가 넘어가는 종목군들은 전부 다 수익 구간에 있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심리상 위험이 되기 때문에, 그쵸? 내가 심리상 안정이 안 돼요. 그랬을 때는 위험 구간에 내가 못 버팁니다. 주식해서 하루아침에 막 백억 벌고 십억 벌고 일억 벌고 아니 뭐 오십 퍼센트 벌고 백 퍼센트 벌고 이래요? 그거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내가 보유가 될 수 있는 환경을 갖춰놔야 됩니다. 그 보유가 될 수 있는 환경을 갖춰놓는 것이 내가 싸게 사지 않았을 때예요. 만약에 내가 여기라고 쳐볼게요. 여기. 그러다가 올라왔어요. 그러다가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올라가다가 내 말이 맞지 했는데 쭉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안 팔더라도 올라올 때 여기 다 털립니다. 이런 상황 만들지 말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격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실제 매매가 어떻게 진행됐는지까지도 보여드리는 겁니다. 다른 종목군들, 뭐 태성이나 그런 종목군들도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했을 때 오십 퍼센트, 그리고 우양과 같은 종목군들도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했을 때 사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실시간 시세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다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어떤 식으로 풀어가야 될지 그 이론에 대한 부분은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고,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켜야 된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내용과 함께 내가 이 주의 기간이 넘어간다. 그럼 수익 구간이거나 아니면 손절해야 되는데 그 손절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커진다. 이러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가격에 대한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가 중요하죠. 그래서 가격과 단기 이 주 동안의 보유 전략이 됩니다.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그쵸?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가 최근에 변동성이 커졌고 미증시에서도 에스엠알 즉 뉴스케일 파워의 강세가 나왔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내가 판단해서 매매를 해야 될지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에스엠알 관련된 사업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내용을 다 갖춰 놓고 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 그리고 대기업의 투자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빌 게이츠도 투자를 합니다. 바이든도 지금 구억 달러를 먼저 선지급해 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러면 트럼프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둘이 경쟁 붙으면 당연히 그런 수혜를 기업들이 볼 수밖에 없고, 그런 과정에서 주가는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공략을 해야 됩니다. 그 가격적인 부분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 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